집중의 시간표에 또 한 주가 마무리되어져 갑니다. 3주간의 집중이 거의 끝이 납니다. 참 집중할 수 있는 것도 감사했고 저는요. 또 그 시간에 금식하면서 주님을 바라본 것도 감사한데 어떤 부분에서는 세상의 문화나 여러 가지 관심들, 특히 뉴스들을 이렇게 많이 접하면서도 생각도 뺏기고 마음도 뺏기는 저를 또 보게 되는 모습도 되어졌습니다. 한 주간을 살면서 여러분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은혜 속에 늘 살고 싶지만 환경과 현실 속에 넘어지고 육신의 어떤 그런 부분들에 또 우리도 모르게 넘어지고 있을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연약한 우리의 모든 것을 오늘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은혜로 마무리하고 주님의 은혜로 또 다음 주 한 주를 기대하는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마가복음 6장 21절부터 29절 말씀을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가복음 6장 14절부터 29절까지가 사실은 한 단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수님의 소문이 헤롯에 들렸는데 이 헤롯이 세례 요한이 죽었다가 살아난 것으로 오해합니다. 왜냐하면 이 헤롯 안티파스가 이 헤로디아의 어떤 그런 궤계에 의해서 세례 요한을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좀 심히 어떤 번민하는 중에 죽이게 되었는데 그 뒤에 다시 예수가 나타나니까 다시 살아난 것처럼 느껴지고 두려워했던 부분을 기록한 겁니다. 특히 오늘 보는 이 21절부터 29절은 어떻게 세례 요한이 죽게 되었는지를 좀 상세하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헤로디아라는 이 여인이 참 아주 간사하고 아주 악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딸을 이용해서 결국은 세례 요한을 죽이는데요. 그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21절 제가 보겠습니다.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마침 기회란 것은요, 지금 헤로디아가 감옥에 갇힌 저 세례 요한을 죽이려고 계속 기회와 모든 어떤 신경을 다 써서 이렇게 궤계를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헤롯 안티파스가 그래도 이 세례 요한의 말을 이렇게 그래도 듣는 편이기 때문에 안 죽이려고 하는 걸 아니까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하고 기회를 보는 겁니다. 근데 마침 기회가 나온 겁니다. 어떤 기회냐 하면 바로 헤롯의 생일입니다. 그 헤롯의 생일 잔치를 아주 크게 벌이는데 당연히 대신들, 또 천부장들, 그리고 갈릴리의 어떤 귀인들을 다 초대해서 더불어 지금 잔치를 벌이고 있는 겁니다. 요때가 바로 좋은 기회 생각. 왜 좋은 기회입니까? 이때 지금 자신의 딸을 내보내려고 하는 겁니다. 21절 보겠습니다. 22절입니다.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내가 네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자, 그 당시 생일잔치면 당연히 춤을 추는 것이 빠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 춤은 사실은 무희, 춤추는 자들이 나와서 춤을 추잖아요. 근데 이 무희가 춤을 추는 것이 아니라 공주가 지금 나와서 이 잔치에 춤을 추는 겁니다. 되게 특이하고 이례적인 거죠. 이런 일은 없는 건데 일부러 헤로디아가 그 시간을 만든 겁니다. 왜? 이 헤로디아는 세례요한을 죽일 기회를 만들려고 한 거죠. 다시 말하면 자신의 딸이 춤을 잘 추니까 그 춤을 보고 헤롯이 기분 좋아서 소원이 뭐냐라고 묻기를 바랬던 겁니다. 이 헤로디아의 딸을 살로메라고 보통 알고 있습니다. 왜 살로메가 됐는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냐면 유대 전승이나 이렇게 내려오는 것에 살로메, 그래서 살로메라 그러면 야고보의 어머니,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를 살로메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헤로디아의 딸을 또 살로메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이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잘 췄는가 봐요. 그래서 이 헤롯 안티파스나 많은 사람들이 그 춤을 보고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헤롯 안티파스는 이 헤로디아의 딸, 자기 딸이 됐죠. 이 살로메라고 하는데 어쨌든 상을 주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맹세까지 하는데요. 네가 뭘 구하든지 간에 내가 이 나라의, 내 나라의 절반까지도 달라고 하면 내가 줄 마음이 있다. 이건 뭐 심지어 뭐 나라 절반을 주겠습니까? 문자적인 의미라기보다는요, 일종의 어떤 관용적 표현입니다. 이 구약의 열왕기상에도 나오고 에스라서에도 에스더에서도 나오는데요. 그래서 네가 아무리 엄청난 대가를 요구한다고 해도 내가 요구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주겠다라는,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주겠다라는 어떤 그런 왕의 좀 배포고 왕의 어떤 그런 어떤 능력을 지금 과시하는 겁니다. 헤로디아가 지금 이것을 노린 거겠죠. 그렇죠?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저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자, 지금요, 악한 자의 궤계가 이렇게 대단해요. 그들은 어떤 방법을 쓰든지 간에 자신들의 뜻을 이루고 맙니다. 그것이요, 얼마나 악한지도 모르고 지금 그들은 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피 터지는 싸움 속에요. 갈수록 부익부 빈익빈이 심하고 너 남을 해치려 하는 이 시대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 축복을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지 못하면요, 넘어져 버리게 되는 거죠. 이런데. 자, 헤로디아의 딸은 이 헤로디아가 왜 자신을 춤추게 했는지 의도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어머니한테 다시 묻습니다. 뭘 원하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합니까? 세례요한의 목을 원한다. 그래서 세례요한의 이 머리를 이렇게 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것도 세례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탁 얹어서 자신에게 달라고 탁 요구하는 거죠. 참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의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자, 헤롯 안티파스는요, 우유부단한 성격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나름대로는 조금은 두려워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사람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죽이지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 왜 근심하냐? 아까 하나님이 두려우니까 벌 받을까 싶어 두려운 것도 있고요. 또 죽이지 않는다면 자신의 맹세로 인해서 자신의 권위가 떨어져 버릴까 싶어서 또 두려워하는 게 있습니다. 이거 사실 거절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자신이 말을 내뱉었으니까, 맹세까지 했으니까 결국 뭡니까? 시위병 하나를 보내서 요한을 목 빼고 그것을 소반에 담아다가 가져오게 해서 이 헤로디아의 딸에게 줘서 헤로디아가 가지게 하는 거죠. 참, 이 소녀는 급구 이제 자기 어머니에게 이제 주는 겁니다. 결국은 이 세례 요한이 참수를 당한 거죠. 자, 전설에 따르면, 전설입니다. 뭐 내용이 있는 건 아니고요. 쟁반에 올려져 있는 세례 요한의 머리를 보자마자 헤로디아가요, 이 그녀의 긴 머리핀을 뽑아가지고 요한의 혀를 찔러 뽑아버렸다고 합니다. 참 악하죠. 이런 사악한 여인은요, 이 자신의 비행을, 잘못된 것을 고발하는 진리의 혀를 그냥 둘 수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추구하고 나아가는데 이런 핍박과 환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결국은요, 하나님의 의를 말하다가 참수당했지만 이 세례 요한은요, 하나님이 인정하셨고 예수님도 인정하셨고 천국에서 가장 큰 축복을 누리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이 전부가 아닙니다. 소망 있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자, 결국 이제 요한이 이제 시체를 달라고 하는데 뭐가 없습니까? 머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몸뚱아리만 장사했다고 봐야 되겠죠. 이로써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선구자로서 예수님의 길을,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였던 사람이고 결국 최후의 선지자 역할을 감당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세례 요한이 30년 남짓한 짧은 생애를 마감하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서 그는 흥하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는 그 약속, 말씀대로요, 그렇게 살아갔던 인생입니다. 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중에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고난을 당할 수도 있고 비천에 처할 수도 있고 이렇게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안 죽기를 바라죠. 저도 어려움 당하지 않기를 바라고 문제 안 생기기를 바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를 이루는 과정 속에서 부득불 그런 것들을 허용하시고 그것을 통하여 또 다른 일들을 이루어 가시기도 하십니다. 어떻게 죽느냐는 사실 안 중요합니다. 무엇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죽을 수 있다는 그 자체가 귀하고 중요한 겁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는 인생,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근심을 기억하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틀을 깨면 돼요. 내가 이럴 거다, 나는 이럴 거다, 이거 없습니다. 깨나가면 돼요. 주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아나가면 됩니다. 베드로가 그런 인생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정말 전도자의 축복을 누렸고요. 저희들도 그렇게 깨나가기 때문에 어느 날 하나님이 귀한 만남과 축복을 허락하시고 현장을 살리게 하시고 우리의 문제, 걱정거리를요 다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진정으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언약과 통하고 하나님의 비전을 가슴에 품고 그 속에서 우리의 꿈을 가지고 또 그 꿈을 놓고 계속 이미지화 해나가고 실천해 나가는 축복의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내일 주일에 은혜를 준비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전도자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축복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삶이 세상적으로 봤을 때 비참하고 힘든 삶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축복의 삶이기에 믿음으로 나아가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문제, 저희들에게 있는 갈등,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하고 오늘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